안심하라라는 말씀 자체가 예수님께서 하나님으로서 신적 권능을 행사하실 때 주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. 자기 백성의 위기의 순간에 찾아오셔서 즉시 응답하시는 우리의 목자 되신 예수님의 모습이 잘 반영된 말씀이 뭐라고요? 안심하라, 안심하라. 주님은 제자들에게 나다라고 말씀하십니다. 출애굽기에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자기 이름을 알려주실 때 뭐라고 하십니까? 여호와라는 표현을 쓰시는데 I am who I am이에요. 스스로 있는 존재예요. 네가 나를 불러주지 않아도 나는 어떤 존재예요? 나다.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는 자기 증거를 내놓으신 거예요. 아, 정말로 우리는 이 죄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구나를 분명히 알게 되는 게 바로 주님의 존전 앞에 나아갈 때의 우리의 상태입니다. 그럼 그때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용서하시고 너를 용납하겠다는 표현을 쓰시는 말씀이 뭘까요? 두려워 말라요. 여러분이 지금 어떤 풍랑 속에 있든지 그 자리에 오셔서 말씀하시는 분은 다른 이가 아니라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십니다. 그 인생에 찾아오셔서 안심하라, 나다, 두려워 말라라고 말씀하시니까 인생이 변화되는 거예요. 여러분, 우리의 믿음은 그저 긍정적 사고나 정신승리가 아니라 자신을 이 세상에 드러내신 창조주이자 구속주이자 심판주이신 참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기초로 세워지고 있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신을 나타내실 때에 성도의 시선은 더 이상 현실의 고난에 머물지 않고 그리스도와 장차 완성될 천국을 소망하며 향하게 되는 것입니다. 기적의 출발점에는 단순히 인간의 용기나 감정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과 그 말씀에 대한 가장 바른 반응인 믿음이 있다는 것입니다. 우리가 세상 풍파를 뚫고 살아갈 수 있는 힘은 결코 우리 자신에게 있지 않습니다. 오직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을 의지하여 한 걸음 내딛는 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. 지금 베드로는 바로 그 말씀, 안심하라, 나다, 두려워 말라, 내가 하나님이다 라는 그 본질과 능력의 말씀에 자신의 초석으로 삼았을 때 거친 바다 한가운데를 걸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. 그러나 그때 그는 몰아치는 바람을 보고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을 깨닫습니다. 그 진실이 그를 강타하자 그는 곧바로 물속에 빠져들어갑니다. 베드로가 빠질 때 주님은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드셨습니다. 이것이 바로 은혜죠. 우리의 믿음은 흔들리지만 주님의 은혜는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. 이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. 여러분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어떠하심이 우리의 인생을 결정합니다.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의 발을 붙드셔서 여러분 이 바다 한가운데서도 두 발로 서 있는 것입니다. 이 확신 위에서 담대히 걸어나갈 때에 우리의 삶은 단순히 풍랑을 견뎌내는 것을 넘어서 진실로 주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고백을 삶으로 드리는 예배하는 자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.